아, 저거 의상이요. 제가 전부 다 만들어가지고 입고 포즈 잡고 찍은 거예요.
야. 야, 아니 그런데 옷이 안 보이고 참 늘씬하시네요.
몸매만 보여요?
네.
아,
근데 보통 때 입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
어머, 예쁘라.
아까 전부 무대 의상.
무대 위에 올라가실 때.
예.
그러니까 정말 키가 이렇게 큼직큼직하시니까는
아.
네.
일반 옷은 맞는 옷이 많진 않을 수도 있겠어요.
예전에는, 근데 지금은 워낙 우리 젊은 친구들이 다 크다 보니까 지금은 웬만하면 다 맞아요.
예.
아.
예전에 이제 운동했을 때는 맞는 옷이 별로 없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리폼이라고 그러죠. 리폼을 해서 입었는데 지금은 많이들 크잖아요. 그래서 리폼도 이제 필요 없고.
그러면 본인이 직접 의상을 제작하면 좀 그 비용 면에서도 이게 절감이 됩니까?
아무래도
엄청 절감되죠.
아니 뭐
그렇지.
비용이
남성복은 혹시 만드실 수 있으세요? 우리 김학래 선생님도 옷을 사시면 늘 이렇게 잘 자르고 이렇게 잘라야 돼서.
아유, 늘리는 것보다 자르는 거는 훨씬 수월해요.
아, 그래요? 그렇대요.
그 옷은 그렇다 치고 머리도 본인이 거울도 본인이 자르나?
네네. 네, 헤어도 제가 거의, 메이크업도 제가 거의.
어머 어머.
아, 이거 봐요.
다 직접.
딱 티가 나잖아, 본인이.
대단하네요.
왜 애들 엄마가 잘라주듯이.
오늘 근데 세진이 씨,
아, 이뻐요.
네.
예, 말씀 들어보니까 굉장히 목소리가 허스키 보이스예요.
인형같이.
네.
예, 아주 매력 있는 목소리네.
예.
그러니까
그래서 그 김미성 가수 김미성 씨가 또 좋아하셨다는 목소리가 은근 또 닮았다고 칭찬도 해주시고.
예, 그러니까는 보시는 분들께서 이제 젊었을 때 김미성 선배님 목소리하고 많이 닮았다고들 해주세요.
네.
예.
예, 그래서 제가 또 기쁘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그러면은 조금 모창 가능할까요?
아, 모창이라고
하기에는 좀.
열심히는 해보겠는데 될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저 동남아 순회 공연을 어저께 마치고 새벽에 도착을 해가지고 일단 허스키인데 해보기는 해보겠습니다.
네.
김미성 씨의 곡으로 모창을?
여러 개 준비는 했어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여러 개 준비했으니까 일단 해볼게요. 자, 이제 우리 김미성 엄마 거 먼저.
엄마 거.
<clears throat> 자, 먼 날.
모른다.
사랑이란 그런 것 생각이 안 나겠지만 먼 날 그때는 이 사랑도 떠난 후일 테니까.
오, 아, 와우.
와.
예, 매력 있어요.
김미성 선배님 이제 노래 안 하시겠는데.
야, 진짜 목소리가 <laughs> 매력적이신데.
그래도 열심히 다니세요.
아니 그러면은 이제 저 세진 씨의 노래를 들려주실 차례가 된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아, 네.
직접 본인 노래를.
모창.